안녕하세요. 모델 이주은입니다. 와!
요즘 핫한 친구, 저와는 진짜 약간 취향이 정말 정반대인 <laughs> 친구를 만나서 설레었어요.
봐주시면 쑥스럽네요.
어. 학교도 다니시죠?
네, 학교도 다녀요.
어.
<laughs> 아, 네, 얼마 전에 종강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학교를 거의 안 나가고 온라인 수업으로 다 쭉 진행했죠.
동기들 얼굴도 모르고 어, 기말고사 가서 교수님을 보는데 연예인 보는 것 같은 거예요. 맨날 화면 속에서 보시던 분이 나왔구나.
오늘 스타일 정말 남달라요. 공공년생이자 요즘 친구들이 되게 열광하고 아이코닉한 스타일. 그래서 제가 주은 씨를 섭외한 이유 중도 하나거든요. 거의 칠만 팔로우 소유자 파워 인플루언서. 소통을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무엇일까요?
따라하기 쉬운 스타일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멋있게 입으시는 분들 많지만은 만약 내가 따라할 수 없으면 그냥 와 멋있다 하고 그냥 끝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따라할 수 있고 따라 입고 싶어져야 그냥 계속 팔로우를 하고 더 찾아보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다른 분들한테 그러고 있고.
음. 코로나십구로 주로 집에 있는 일이 많아졌잖아요, 예전보다.
그쵸, 예전보다.
그럼 혹시 친구들하고는 주로 뭐 하고 노세요?
친구들이랑 온라인, 오프라인.
어, 어, 다른가요? <laughs> 어, 온라인 먼저 얘기해주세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친구들 잘 안 만나니까 그냥 <laughs> 카톡으로
어, 어. 신선했다. 온라인은 뭐 하고 노세요?
카톡으로도 얘기 많이 하고 친한 친구랑은 페이스타임 걸어서도 얘기 많이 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프라인은 뭐 하고 노세요?
아, 저 요즘 을지로, 종로 이런 쪽에 빠져가지고 힙지로. <laughs> 제가 한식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요즘에 좀 맛집을 탐방하고 있어서 뭐 을지로에 을지다방 워낙 유명하지만 을지다방도 자주 갔고.
진짜 펑키한 스타일인데 노는 부분은 약간 레트로를 되게 선호하는 것 같아요.
<laughs>
패션 센스가 워낙 좋으시잖아요. 어, 언제부터 패션 센스가 좋으셨나요?
아니에요. 저 근데 중학교 때 옷을 너무 못 입어서 친구들이 너 패션 고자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laughs> 그 말에 좀 상처를 받아서 요즘 사람들은 뭐 입나 검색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오오티디 포인트.
오늘 오오티디는 약간 펑크?
언제부터 블랙을 좋아하셨을까요?
어두운 톤이 제 이목구비 더 살려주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점점 어두워지다 보니 <laughs> 검정까지 가버렸어요.
검정이 진짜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그럼 블랙 컬러를 트렌디하게 연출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블랙 컬러만 입으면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정말 핏이랑 소재에 포인트를 꼭 줘야 심심하지가 않더라고요. 위에 crop top을 매치하면서 밑에는 뭐 품이 큰 조거 팬츠를 착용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밋밋하게 보일 수 있는 색이기 때문에 블랙은 또 소재랑 핏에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네.
블랙 아이템 중에서 요즘 가장 좋아하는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요?
또 자타공인 부츠 처돌이기 때문에 다리가 예뻐 보여서 롱부츠 애용하고 삼백육십오 일 중에 진짜 백 일은 신고 다니는 것 같아요. 검정색 부츠 진짜 좋아합니다.
최근 쇼핑한 아이템 중 가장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 제가 하나만. 아,
아, 목걸이 자랑하려고 빨리 배송해달라고 <laughs> 그랬습니다.
아.
오늘 처음 착용을 하고 나왔습니다.
실버 액세서리를 보통 하죠. 골드를 잘 안 하시죠?
네, 저는 검정이랑 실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세이지 점 케이알이라고 원래도 이 브랜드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디자인당 수량이 하나씩밖에 안 나오는 목걸이여가지고 근데 엄청 저렴해요. 다 만 원대, 이만 원대 이렇게 나오니까. 옛날에는 목걸이의 중요성을 그렇게 몰랐는데 요즘은 목걸이를 거의 두 개, 세 개씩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면 확 이렇게 시선이 딱 꽂히는 것 같아요. 반지나 팔찌나 귀걸이에 비해서 목걸이가 주는 그런 포인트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쌩얼일 때 포기할 수 없는 한 가지는?
아, 저는 렌즈 절대 포기 못합니다. 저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안경 대신에 렌즈를 끼는 건데 안경을 끼면 눈이 요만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렌즈를 끼는데 요즘에 뭔가 테두리가 없는 렌즈들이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홍채 같아 보여서 신비로운 분위기 이런 걸 내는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가장 기, 기억에 남는 질문 혹은 댓글 같은 게 있을까요?
언니 좋아서 벽 부시다가 우리 집 원룸 됐다.
귀엽다, 너무.
<laughs> 아, 막 진짜 재밌는 것들 많은 것 같아요.
너무 기분 좋겠어요.
언니한테 벽이 느껴져서 내가 왜, 왜? 하고 하면 완벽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아, 너무 진짜
오. 그러면 감동받은 주- 댓글 같은 거 있을까요?
다 같이 으쌰으쌰, 아, 우리 언니 잘 됐으면 좋겠다, 나만 알고 싶은데 다 알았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요.
어. 저희 또 매일 하는 게 있잖아요. 잠깐만요. <laughs> 뭐 생각하셨어요?
진짜 아, 그래도 아, 아, 몰라요. <laughs>
한번 펴보세요. 어. 앞에를 한번 봐주세요. 공공 년생 이주은의 뇌구조를 한번 <laughs> 써보면 어떨까?
아, 아, 저 약간 뇌를 비우고 사는 사람이라.
어.
저의 뇌구조? 일단 제가 아직 학교를 한 번밖에 못 가봤기 때문에 학교는 도대체 언제 갈 수 있을지 물음표 그리겠습니다. 귀엽게. <laughs> 다음에 제가 사실 이렇게 막 많은 생각을 <laughs> 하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서 최대한 좀 단순하게 당장당장 내 앞일이 문제다. 친구들만 해도 다 아, 뭐 해먹고 살지 나중에 다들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오,
아, 전 참 너무 모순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진짜 어떻게든 되겠지 뭐가 <laughs> 항상 제 마음속에
오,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요즘 제 뇌에 들어있는 것들입니다. 학교? 뭐 해먹고 살지? 어떻게든 되겠지 뭐.
귀여워. 오, 파우치.
네, 제 파우치입니다. <laughs> 일단 이건 저의 미니 파우치이고 제가 렌즈를 맨날 끼다 보니까 렌즈랑 또 조그만한 캔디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갑입니다. 지갑을 많이 잃어버려서 최대한 손에 잘 잡히는 것들 찾다 보니까 남자 지갑이 더 얇기도 얇고 무겁지도 않고 해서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 먼저 제 브러쉬 집입니다. 미니 브러쉬 집.
우와.
다 골고루 쓰긴 하는데 그래도 쉐딩 브러쉬랑 섀도우 브러쉬 제일 많이 쓰게 된다. 쉐딩 말이 나온 김에 쉐딩인데
레어카인드.
네, 붉은기 도는 쉐딩 말고 딱 회색기 쉐딩이 있어서 제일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쿠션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디자인마저 펑키한 느낌.
겉바속촉? 그리고 이거는 투쿨포스쿨의 파우더인데요. 아, 이게 메이크업 포에버 저렴이라고 되게 유명해가지고 근데 엄청 입자가 얇아서 가볍게 마무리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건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마스카라인데 치카이치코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되게 저렴한 브랜드여서 처음에 좀 선입견을 가지고 사용을 했었는데 엄청 한 올 한 올 예쁘게 올라가고 되게 좋아하는 마스카라입니다. 립인데요. 디어달리아 버튼이라는 색깔인데 베이스로 깔기 엄청 예뻐서 제가 사랑하는 쓰리씨.
예쁘다.
이건 제가 전 색상을 열두 색상을 다 갖고 있어요.
음.
그만큼 사랑하는. 이거는 맥의 버닝 러브라는 색깔입니다. 네.
디어달리아를 베이스로 깔고.
깔고 이거 이렇게 발라도 예쁘고 기분 따라서 디어달리아 쓰리씨 이렇게 바를 때도 있고 디어달리아 맥 이렇게 바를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끝!